우리 4장 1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니 사랑하는 자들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고 사모하는, 그냥 사랑한다는 말만 갖고는 부족한 것 같아요. 자기 마음의 표현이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 가리켜서 나를 사랑하고 또 사모하고 또 기쁨이고 면류관이고 그리고 또 뭡니까? 또 사랑하는 자들아. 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적어드렸죠? 왜 그럴까요? 이번에 보니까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교제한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너무 사랑하고 말씀 안에 늘 거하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은 사랑스러운 겁니다. 말 잘 듣는 사람은 사랑스럽습니다. 말 잘 안 들으면 사랑스럽지가 않아요. 말 잘 듣는 성도는 정말 사랑스러워요. 말 잘 듣는 아이는 정말 사랑스러워요. 여러분 학교에서도 가르칠 때 말 잘 듣는 제자, 말 잘 듣는 직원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그 사람은 생각할수록 할 때마다 기쁩니다. 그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요, 처음부터 이제까지 복음 안에서 다른 걸로 교제를 안 해요. 다른 걸로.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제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생각할수록 할수록 기쁜 겁니다. 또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고 사도 바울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 이들은 은혜 있는 일에는 늘 참여한 자들. 아무리 바빠도 은혜가 되는 일에는 늘 참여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생각하면 할수록 기쁘고 감사한 거죠. 또 사도 바울의 괴로움에도 참여했어요. 그게 자기들이 신앙생활 잘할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복음의 전도에 지쳐 때, 그때 도운 교회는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 이러면 사도 바울은 얼마나 이들을 사랑하는지. 그래서 1장 3절 이렇게 말해요. 너희 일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생각할 때마다 기뻐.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고. 1장 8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증인이시라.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마 하나님만 아실 거다. 너희도 잘 모를 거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 너희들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를 거다. 근데 어떻게 해서 사랑받게 됐다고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요? 같은 동족이라고요? 같은 친척? 아닙니다. 첫날부터 이제까지 첫날 들었던 그 말씀 그대로 끝까지 순종하고 있으니까 함께 은혜에 참여하고 은혜의 자리에는 늘 함께하니까.
그래서 우리 학생한테 제가 권면하면서 이랬습니다. 너는 성공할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는데 너는 어디가 은혜의 자리인지만 네가 선택 잘하면 된다. 복잡한 거 생각하지 마라. 복잡한 거. 너는 어디 가면 은혜의 자리인지 그것만 네가 선택 잘하면 너는 성공한다. 그렇죠. 잘못된 자리 가면요 다 실패하는 겁니다. 그 자리가 얼마나 나에게 복된 자리인가 그것만 아는 것도요 굉장한 지혜입니다. 가야 될 자리에 가는 것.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가 성장할 수 있는 곳, 네가 도전받는 곳, 그것이 바로 네가 선택해야 될 자리다. 그것만 내 자리가 어디, 나에게 유익한 자리가 어딘가만 제대로 알아도요. 그것이 인생 성공하는 것. 빌립보 교회 교인은 아는 것. 은혜가 어디 가면 은혜 받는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생각할 때마다 염려가 되는 성도가 아니에요. 빌립보 교회 교인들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이 되는 교회다. 자, 그러면서 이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서라 라고 이야기하죠. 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이 선다는 말은 다시 나오지 마라. 버티고 서 있어라. 흔들리지 마라. 주님 밖으로 나오지 마라. 이 뜻입니다. 왜냐하면 주위에서 많이 주님 밖으로 끄집어내려 그러거든요. 그래서 견고하게 서 있어라. 그 안에서. 누가 나보고 거기 저기가 더 재밌다고 가자 할지라도 나오지 말고 거기 서 있어라. 지키고 서 있어라. 이 말입니다. 주님 안에 지키고 서 있어라. 주님 안에 힘들고 괴롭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있어라 그냥 이 말이에요. 그 안에서 나오지 마라. 유혹해도 친구가 끌어당겨도 내 혼자밖에 안 남아도 그 안에 있어라. 왜 그 안에 있어야 됩니까? 왜 그 안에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 이야기하죠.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주 안이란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누굽니까? 이 교회 설립할 때부터 있었던 독실한 또 신실한 또 그러면서 아주 헌신적인 지도급에 해당되는 두 여성도라고 봅니다. 근데 이 둘이 지금 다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둘의 다툼은요, 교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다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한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근데 어떻게? 주 안에 있어야만 같은 마음. 이 말은 둘이 뭐 합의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합의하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억지로 억지로 뭐 이렇게 하나처럼 보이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3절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그죠? 복음에 힘쓰던 유오디아와 순두게입니다. 부녀를 도와줘라. 그들은 복음에 힘쓰던 사람. 그런데 지금 갈등 관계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이 갈등을 해결하려면 주 안에 서라. 이 말은 뭡니까? 주 안에 있어야 위로도 받고, 주 안에 있어야지 주님의 마음도 본받고, 주 안에 있어야지 어떻게 돼요? 내가 커지니까. 그 말입니다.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잖아요. 아, 가지에 포도나무가 붙어 있죠. 그러면 그 가지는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포도나무 열매 맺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 붙어 있으면 나는 무슨 열매 맺을까요? 예수님이 맺은 열매 맺습니다. 이렇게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격려. 그래, 안다 내가. 네가 힘들어하는 거 내가 안다. 괜찮다. 나도 이거 많이 당했다. 이런 위로와 격려. 그 가운데 어떻게 해요? 내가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 되는 거요? 어렵습니다. 하나 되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커져야 돼요. 근데 커지는 방법은 단 하나. 내가 주님 안에 있어야 돼요. 주님 밖에서는 절대 커질 수가 없어요. 주님 밖에서 듣는 소리는 다 어떤 소리입니까? 예, 막 이간질 시키고 싸움질 시키고. 주님 밖에는 그런 소리밖에 안 들려요. 주님 안에 딱 들어오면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주의 마음을 딱 갖게 되는 그 마음속에 위로받는 거죠. 일단 위로가 필요하잖아요. 싸우는데 얼마나 힘들어. 격려도 필요하고 주님 안에 또 지혜도 필요하고 지혜도 주시고. 자, 그래서 거기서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나오면 하나 안 됩니다. 나오면 넓어질 수가 없습니다. 나오면 깊어질 수가 없어요. 그 안에 딱 있어라. 그 다음에 또 주 안에서 뭐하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적어드렸죠. 한번 보겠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기뻐하고 말할 때 그 말을 좋아했을 것이다. 그런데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을 덧붙였을 때는 싫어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를 포기할 거다. 그런데 이 세상의 환난과 물결과 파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다는 말이 전해질 때 받아들일 수 없던 사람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면 이 사람은 더 확실히 이 말씀을 붙들었을 것이다. 여러분, 주 안에서란 말이 이렇게 중요한 말입니다. 사람을 갈라냅니다. 야, 기뻐하라 이러면요, 아, 기뻐하면 되는구나. 근데 주 안에서 이러면 어떤 사람은, 아, 나는 그건 싫어. 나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뻐하고 싶어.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 힘들어요. 기뻐하라. 그 말이 안 되는데 주님. 그런데 주 안에서, 아, 그래요. 그 말이 되네요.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그래서 여러분 여기 적어드렸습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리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면요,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고난도 본받고 싶고 부활의 영광도 본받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좀 뭐가 달라져야 되는 거죠. 내 뜻, 내 형통, 내 성공 이러면 기뻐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고난에 내가 참여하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이게 사물을 접근하면 어떤 거든지, 야, 이번 계기로 내가 또 깊어지는구나. 내가 더 겸손하게 기뻐할 수 있는 거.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거. 그래서 어려움 당할 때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 주님의 고난에 내가 참여하도록 허락받았구나.
주님 안에 거해야지만이 어떤 것도 기쁨으로 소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기뻐할 때 어떻게 됩니까? 기뻐할 때 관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쁘지 않은 사람은요, 절대 남에게 관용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기뻐해야 돼. 내가 즐거워야지 관용이 나오지. 그렇지. 이 관용이란 말은 남에게 줄 것보다 더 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의보다 한 단계 더 가는 것. 이게 관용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니까 주님이 가까우시다라는 말은 뭡니까? 나에게도 가깝다 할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관용을 받아야 될 그 사람에게도 주님의 통치가 가까워지고 있다. 근데 누구만 이걸 할 수 있다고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기쁨은 어떻게 기뻐? 주 안에서. 그 주님 안 밖으로 나오면 안 돼. 그 고난과 부활을 내가 알고 싶고 참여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현실을 대할 때 나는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그때 기뻐할 수가 있다. 그것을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주 안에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죠? 주 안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엄청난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저녁에 오신 분 수지 받으신 거예요. 저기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돼 있죠. 큰 것 작은 것 염려하지 마라. 큰 거라고 염려하고 작은 거라고 염려하지 않고 우리 주님께는 다 똑같다. 저번에 고은 목사님 설교하실 때 감기나 암이나 우리 주님에게는 다 똑같다. 감기 걸리면 걱정 안 하면서 왜 암 걸리면 걱정하냐. 우리 주님께는 감기나 암이나 다 똑같다. 그렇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여기 제가 드렸죠? 코리 텐 붐은 걱정은 내일의 근심을 없애주지 못하고 오늘의 능력을 앗아갈 뿐이다. 존 칼빈은 이 구절을 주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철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염려와 유혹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일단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큰 거든 작은 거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모든 일에, 오직 모든 일에. 작은 일도 기도해야 됩니다. 작은 일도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겸손하게. 또 아무리 큰 일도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된다. 그리고 기도와 간구는 무슨 뜻이에요? 성실로 기도해라. 성실로. 성실로. 여러분 제일 좀 안타까운 분은 어떤 분일까요? 남에게 기도 부탁해놓고 본인은 기도 안 하는 분들이에요. 남에게는 막 기도 부탁하고 정작 기도할 때 본인은 안 나와. 그 성실하지 못한 거죠. 남에게 부탁했으면 그 부탁한 거에 대한 그 미안해서라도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남에게 기도 부탁할 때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이분보다 내가 더 기도해야 될 사람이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남에게 짐을 떠맡겨놓고 자기는 안 나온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기도한다는 말은 뭡니까? 일단 염려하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것들을 어떤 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괜찮아. 그리고 기도와 간구, 기도 갖고도 안 돼요. 간구도 해야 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내 문제, 이 문제는 내 문제. 내한테 제일 시급한 문제고 제일 중요한 문제고 내가 지금 답답한 거예요. 내가 지금 답답한 거. 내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구할 것을 뭐라 되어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도는 맡기는 거다. 하나님께 이 짐을 맡기는 거. 그래서 그 분이 맡아주려고 기다리고 계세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맡을 분이 없는 우리 고아들이 고민하는 거잖아요. 오늘은 뭐 먹을까? 내일은 뭐 먹을까? 아무도 이 짐을 맡아줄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이 짐을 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면 돼, 그냥. 그 염려하지 말고 어떤 거든지 염려하지 말고 그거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께 맡겨라. 근데 맡길 분이 있다는 것을 너는 감사해라. 비상통로가 있다는 것을 감사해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 여러분. 그 자오찌양이라고 중국의 1989년 그때 이제 등소평이 이제 수렴청정 뒤에서 다스리고 이 사람이 실질적인 이제 총서기였습니다. 중국에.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스촨성에서 1억 정도 되는 스촨성이 문화대혁명 때 1,000만 명이 굶어 죽습니다. 근데 그때 그걸 이 사람이 겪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이 참 그걸 깨닫고 우리나라가 이 중국이 발전하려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이 사람은 개혁, 개방에 대한 생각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그 중국 관료치고는 서양 문물을 일찍 받아들여서 골프를 좋아하고 골프를 잘 치셨습니다. 자오찌양, 조자양이죠. 그런데 이분이 있을 때 1989년 천안문 사태가 터지게 됩니다. 이때 이제 북경대학 아이들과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천안문 앞에서 이제 등소평과 중국 원로들에게 무릎을 꿇고 이제 이 나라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라는 그 옛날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제 글을 올렸습니다. 그때 외쳤던 것이 이제 부패입니다. 부패, 반부패. 일대 자오찌양이 이제 그 학생들의 말이 맞다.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을 대화해야 되고 들어줘야 된다. 이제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결국은 이제 수감을 15년 동안 하다가 결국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책을 이제 그 사람이 말한 것을 이제 적은 것이 나왔는데요. 그게 이제 국가의 원수라는 책입니다.
이 사람이 6월 4일입니까? 그때 이제 학생들이 단식을 하고 있고 죽어갈 때 이제 막 실려가는 겁니다. 거기 이제 계엄령이 들어와서 총을 쏘고 이제 죽을 겁니다. 이 사람이 학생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 갔습니다. 가서 학생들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학생들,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다. 야, 참 훌륭한 사람이에요. 학생들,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다고. 돌아가라고. 너희들의 마음은 충분히 알았고 너희들은 앞으로 일할 시간이 많다. 나도 젊을 때 철로 위로 누워봤지만 너희들이 일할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돌아가라. 그리고 개혁 개방에 대해서 열심히 할 거니까 돌아가라. 결국 이 사람은 그 연설하고 이제 해임당합니다. 그리고 구금 상태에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그 글을 쭉 읽다가 하나 느끼는 게 학생들이 요구하는 것이 당장 될 수 없는 거구나. 중국이란 그 큰 나라에 학생들의 요구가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 없는 거구나. 그 요구가 이루어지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야 되는구나. 근데 천안문 사태 이후로 작은 천안문 사태가 중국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위에 사는 걸 보고 밑에 관료들도 조금만 뭐 하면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은 참으로 불행한 거는 일본이 와서 우리를 죽인 것에 대해서는 이야기 많이 하면서 천안문 때 우리가 우리를 죽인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 그거 말했다면 큰일 났다. 근데 제가 이제 그 기사를, 이제 책을 쭉 읽다가 하나 깨닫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아무리 그들의 요구가 옳다 할지라도 이 13억에 되는 인구를 다 그 요구에 맞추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구가 아무리 맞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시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기도를 듣고도 즉시 응답하지 않지만 우리의 약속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의 평강으로 지켜주시는구나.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죠. 그래서 기도한 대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신중하신 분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적당한 때에 움직이려면 기도하는 바로 그 순간에 이루어질 게 아니라 이것도 손봐야 되고 저것도 손봐야 이것도 때가 되고 저것도 때가 되고 때가 되고 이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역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응답은 안 해주시지만 어떻게 하신다고요? 마음의 평강을 주신다. 우리는요, 너무 제가 요번에 깨달은 게 그겁니다. 우리는 너무 기도 응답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째까닥 이루어지길 원하죠. 오늘 기도하면 내일 아침 해결되기를 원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고려할 게 우리 하나님도 많으신 겁니다. 나에게 기도 응답을 주시기 위해 그 사람도 변화시켜야 되고 그 변화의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께서 또 그 옆에 사람 그 가족까지 다 변화시켜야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좋은 걸 결정해야 내 기도가 응답이 되는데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다 조절하시려니까 어떻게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시간이 걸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뭐 하신다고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오늘 기도하면 내일 응답이다. 응답 안 되면 안 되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평강으로. 내가 다 들었다. 내가 다 안다. 이제 내가 때가 되면 내가 할 거니까 나에게 맡겨라. 자, 그래서 여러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한다 말 안 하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서 지키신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게 이제 오늘 여러분이 저와 새롭게 발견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시되 어디서 응답하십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응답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 기도 다 하고 내가 어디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기도는 기도도 다 해놓고 엉뚱한 데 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응답 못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응답을 어디서 하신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시는 겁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만이 그 응답을 누리는 거지, 내가 아무리 기도 많이 했다 할지라도 기도 끝나고 딴 데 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그 응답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시간만 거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 끝나고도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겁니다. 참으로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는요, 기도하는 시간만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응답도 어디서 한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어디로 다시 와야 돼요? 주님 안에 다시 들어와야 돼요. 은혜의 자리에 다시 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응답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너무 제가 답답해요. 저 사람은 은혜 안에 와 있어야 되는데 은혜 밖에 있어. 그러니까 기도는 그렇게 많이 하고도 응답 못 받는 거예요. 응답은 어디 있는가 하면 응답은 은혜 안에 있다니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한다고 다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무조건 다 그 응답을 체험하는 거예요. 응답을 체험하려면 어디 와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와 있어야 돼요.
자, 중요한 내용. 그래서 이 구절이 있는 겁니다. 모든 지각에 하나님의 평강이 뛰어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 응답 받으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 복음에서 교제해야 된다. 그리고 은혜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사도 바울 하는 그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지만이 내가 기도했던 응답은 거기서 받는다는 것. 그 안에서 응답하신다. 우리 하나님은 다른 데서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 아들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아들의 이름으로 기도했잖아요. 그 아들이 영광받기를 원하시고, 그 아들이 여전히 우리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 아들의 제자가 그 아들 안에 거하는 삶이 늘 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조건을 딱 걸어놓은 겁니다. 응답 내주는데 그 안에 있어야만 응답 누리게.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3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그 안에서 발견되는 게 제일 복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내가 어디서 발견되길 원합니까? 내가 어디 높은 자리에서 발견되길 원하십니까? 그죠? 내가 어떤 좋은 학교에서 발견되길 원하세요? 우리가 얼마나 이걸 원합니까? 그래서 거기서 발견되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그죠? 얼마나 애타고. 그러나 그거 가지고 안 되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우리는 어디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뜻과 약속과 축복과 능력 안에서 내가 발견되는 거. 참 놀라운 내용. 그 안이 아니고 예수님의 약속과 축복과 은혜와 그 계획 안에서 내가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알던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는 쫓아간다. 쫓아간다. 푯대를 향하여 나는 달려간다. 그래서 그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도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내가 알기 위해서 나는 달려갑니다. 이런 사람은 늘 그 안에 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마음이 자꾸 넓어져서 하나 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사람은 기도해도 하나님의 그 기도에 놀라운 축복을 그 안에서 누리는 사람이 된다. 기도하시겠습니다.